어떤 여자가 가슴을 내놓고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를 했어. 음란행위를 하고 있다고. 그러니까 경찰들이 호루라기 부르면서 막 달려와서 아가씨 아가씨 잠깐만요. 그러니까 이, 이 여자가 딱 돌아본 거야. 아니 아가씨 이, 이렇게 하고 거리를 돌아다니면 어떻게 돼요? 아니 제가 뭘 했다고 그래요? 아니 가슴을 이렇게 내려놓고 다니면 음란행위라고 지금 체포할 수 있다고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여자가 밑으로 착 내려보더니 워메 어쩔까? 내가 전맥이다가 얘기를 버스다 내려놓고 가버리는갑어요. 있잖아 있잖아. 아주 아주 순진한 여자가 결혼을 했어. 그래 첫날 밤에 남편이 시킨 대로 이리하고 저리하고 아주 기분 좋게 보내고 그 다음날 아침이 됐어. 그래서 남자가 샤워를 하러 갔는데 남자가 그러는 거야. 자기야 수건 좀 줘 이런 거야. 그러니까 문을 열고 수건을 딱 주다가 너무 부끄러워하고 눈을 감으려고 하니까 남자가 아이 뭐 어때, 우리 이제 부부인데 괜찮아, 봐도 돼 이런 거야. 근데 여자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쑥 훑어보더니 남자 거시기를 보더니 어메 자기야 이거는 무엇이요? 그러니까 응 어저께 자기를 즐겁게 해준 소중이지. 그러니까 그럼 나 어떡해 그런 거야. 그래서 아니 왜 뭘 어떻게. 그러니까 아니 어제 저녁에 다 써버리고 이것밖에 안 남은 거야. 있잖아 있잖아. 정말 금시 좋은 부부가 있었어. 그랬는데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은 거야. 이 부인이 너무너무 서러워가지고 간을 붙잡고 막 우는 거예요. 여보 여보 나도 데리고 가라. 당신 혼자 가면 나는 웃잖아. 여보 나 좀 데리고 가라. 그러고 막 울, 울다가 아들이 엄마 손님 오셨어요. 그러고 밖에서 부른 거야. 그러고 딱 나가려고 했는데 우음에 이 치마가 간 밑에 깔려가지고 이게 절대로 안 들어진 거야. 그러니까 이 여자 깜짝 놀랐고 아이고 갈 사람 가야지 못 온다고 나를 자꾸 그래요. 얼른 가. 갈 사람 가야지. 나 나. 그리고 그래도 치마가 안 나지니까 치마 벗어불고 나온 거 있지.
어떤 여자가 있었어. 남편이 죽어가지고 애들을 혼자 키우느라고 너무 고생을 했는데 명절 때 어떻게 할지를 몰라갖고 나무 집 담을 넘은 거야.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거지. 그래서 이제 담을 딱 넘어갖고 도둑질 딱 하러 가는데 세상에 할아버지가 혼자 사는 겨. 할아버지가 아니에요. 어디 너무 집에 도둑질을 하러 왔냐고 난리 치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내가 여자들 사이갖고 애들을 키우려니까 너무 힘들어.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막 그러니까 그러면 벗어. 그런 거야. 그러면 경찰서에 고발 안 할 거예요. 그렇게 안 할 테니까 벗어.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가 뵐 수 있냐 뭐 까이거 뭐 벗어. 이제 뭐 한강에 배 지나가지 그까지 한번 하게 옷을 딱 벗었는데 할아버지가 자기가 벗더니 혼자서 못을 막 허들이야. 그래서 딱 그래. 안 되겠어. 그냥 경찰서 가. 어머. <laughs> 아무리 노력해도 안 서 할아버지가.